안녕하십니까. 부귀영화의 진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9월 1일, 자, 일요일, 일요경마. 9월이 벌써 왔어요. 엊그제가 추웠던 겨울이었고요. 엊그제가 무더운 열대 여름이었는데 다 갔어요. 최근 주무실 때 이제 선풍기 안 틀고 주무시죠. 저는 그렇습니다. 선풍기 없으면 잠을 못 자는데 지금은 선풍기가 없어도 자요. 그게 사람이 간사한 것 같아요. 에어컨을 틀고 자면 감기가 걸리잖아요. 그래서 선풍기만 틀고 잤는데 그전에는 웃통도 벗고 <laughs> 선풍기 틀고 대자리에 누워서 잤는데 지금 대자리가 약간 추울 정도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만큼 조상 선조들이 상당히 그래요. 딱 입춘이 오면 바로바로 추워지는 분위기죠. 있잖아요. 가을이 오는 거죠. 입추죠, 입추. 확실하게 이제 추석이 다가오는 게 느껴집니다. 느껴져요. 아직까지는 매번 벌초를 했는데 최근에는 시간을 못 맞추다 보니까 친척들하고 시간 맞추기가 좀 힘들어요. 제가 미안하죠. 다른 분들은 이제 시간 패턴이 주말에 시간 나다 보니까 저는 주말에 시간이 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올해도 벌초를 못하게 됐는데 내년에는 좀 제가 해야 될 것 같아요. 평일날 혼자서라도 많은 묘지만 그래도 제가 형들을 대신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많다 보니까 친척 형들하고 같이 하는데 제가 가장 나이가 어려요. 다른 형들은 뭐 거의 환갑이 다 넘었어요. 형이라고 하냐? 아니, 촌수가 그렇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저희 아버지가 막내다 보니까 형들 다 높습니다. 그런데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대학교 졸업해서 한 10년만 하면 네 밑에 조카들이 한다. 없어요. <laughs> 없어, 없어. 저도 이제 위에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누가 벌초해 줄 사람이 <laughs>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장례 문화도 좀 변해가는 것 같고요. 이제는 매장하는 분위기보다는 다 화장으로 해서 깨끗하게 수목장이나 그런 부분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일요경마 잘해서 추석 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좋은 결과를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경주입니다. 경거리 1000m 6등급 별정. 자, 열마필의 접전 구도. 안쪽에 있는 1번의 승리전설이 게이트 이점도 너무나 좋아졌고요. 안쪽에서 편안하게 앞선을 장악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인기 많은데 게이트 이점까지 좋아요. 그러면 얘는 자, 무난하게 한 자리 차지할 수 있는 마필 같죠. 자, 3번의 마하 승천입니다. 윤태혁 기수. 자, 부담 중량을 많이 탈 수밖에 없어요. 55.5도 힘든 기수예요. 하지만 56이라면 해볼만하다. 3번의 마하 승천. 최근 수지감도 많이 좋아졌고요. 무엇보다도 인기마지만 청계성하고도 밀리지 않을 정도란 말입니다. 저는 마하승천을 개인적으로 놓고 때리고 싶은 마필입니다. 3번의 마하승천. 그리고 약간은 좀 덜 모을 수 있는 꼬꼬마 레이디. 꼬꼬마 레이디. 자, 1 넣고 3번 5번, 1 넣고 3번 5번, 1 넣고 3번 5번 두 방으로 충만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경거리 1000m 6등급 암말별정. 자, 12마필의 접전 구도. 자, 천둥여울, 불량주력이랍니다만 그래도 1분 01초대를 끌었던 마필이에요. 그것도 외곽 게이트에서 1분 02초대 끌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세게 봅니다. 44조 김학수 마방에서 그나마 볼 게 요거밖에 없는 것 같다. 그리고 4번의 독보천하죠. 자, 29조 배효진 마방의 조재르 기수 안장입니다. 4번의 독보천하 꼭 안 꼽아주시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자, 외곽이지만 11의 정성스타도 좀 봐줘야 됩니다. 정성스타. 자, 50조 임기현 기수. 자, 50조 박재호 마방은 거의 임기현 카드가 필승 카드예요. 필승 카드다. 11의 정성스타. 이번에 소덕조 5군의 럭키소천하고도 전혀 밀리지가 않았고 오히려 끝걸음을 앞설 정도였거든요. 11의 정성스타. 저는 얘를 개인적으로 놓고 때리고 싶은 마필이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 천둥여울과 독보천하, 여기에 인기 마지막 럭키스마일, 샤이니파이어, 요 마필은 현장 A시장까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경주는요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3경주입니다. 경거리 1000m 6등급 별정. 자, 11마필의 접전 구도. 자, 유롱플라잉이 그나마 안정적인 배팅의 충막감 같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태종형이고요. 10조 정호익 마방에서 자, 유롱플라잉은 그래도 강력하게 보고 있는 마필이거든요. 자, 이번에 관리사가 열심히 직조를 하고 나왔고, 무엇보다도 10주 정호익 마방은 마방 내에서 좀 말을 만드는 편이에요. 그래서 기승기수로 이렇게 갖다 앉혀놓는 분위기거든요.
특별한 마필 아니면 대부분 다 관리사들이 좀 말을 만지는 편입니다. 10번에 유롱플라잉. 자, 태종이 계속 만졌던 마필이고요. 정상주의 5주 만에 출전이기 때문에 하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11의 원더풀 팡팡이죠. 8주 만에 출전이긴 합니다. 제주형 검사를 치르고 나오는 마필인데요. 1분 02초 때 좋았던 기록이죠. 그리고 이번 경기 배당으로 노려볼 수 있는 7번의 정성홀리데이, 그리고 클래식 댄서, 이 두 마필은 꼭 W 마필로 안고 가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4번 유롱 플라잉을 축으로 원더풀 팡팡, 3번 클래식 댄서, 7번의 정성 홀리데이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사경주입니다. 경거리 1300m 5등급 핸디캡 진실장 준비한 차 오늘의 전반부 메인입니다. 전반부 메인 승부경주. 자, 누가 축이냐? 블랙파티가 인기몰이를 할 것 같으니까 애기 축이냐? 그리고 럭키스톤이냐? 안쪽에 있는 세영이가 선행갈 수도 있는 명마질주냐? 아니면 한센바로주냐? 그리고 조교발 좋았던 킹오브 이글이냐? 라오진, 휴양만대 상태 좋았던 달과 구름, 누가 들어도 할 말이 없죠. 청계성, 외곽에는 마필이죠. 자, 12마리의 판때기지만 거의 6마리, 7마리, 8마리가 다 각자 개인 생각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다 각자 기대치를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경주는 먹을 게 많습니다. 적중만 되면 무조건 한수는 나오는 경주예요. 무엇보다도 제가 3방 이상으로 말씀드리진 않잖아요. 4방 5방 때리란 말을 안 드립니다. 저는 딱 3방 안에서 적중을 이끌어낼 겁니다. 3방 안에서 적중 이끌어낼 거고요. 3복까지도 노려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지 않는 마필까지 이번 경주 제대로 잡아내야 되는 분위기고요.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이기 때문에 이긴 자금으로 중반부, 후반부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인도를 해드릴 겁니다. 자, 믿는 집 마방, 그리고 최근에 조교발이 너무나 좋아졌다. 그리고 직전에 왜 아쉬웠는지를 알 수 있는 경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박자가 확실해요. 자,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꼭 적중 이끌어낼 테니까요. 자, 진실장과 한번 한 배를 타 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4경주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경도리 1300m 4등급 핸디캡 경주. 자, 11마필의 접전 구도. 자, 은근히 어려워요, 이번 경주도요. 저는 그런데 이 루미네스를 좀 축으로 보고 싶어요. 외곽이고 뭐고 간에, 안쪽이건 외곽이건 간에 루미네즈는 축으로 보고 싶다. 우연찮게도 54조의 국산 3군의 티아고 터치, 걔하고도 전혀 밀리지가 않았고, 용군이가 뭐 만져주는데요. 가볍게 좀 편안하게 앞선에만 탁 갖다 붙여주면 입상권에 가장 근접한 마필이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매니그랜드 문세영의 40조 마필이죠. 비교적 안쪽이고요. 따라가는 전개를 펼칠 거고, 무엇보다도 따라가서 라스트 한 발 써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 선취입력이 좋은 마필이다. 이런 마필이 이변이 잘 일어나지가 않아요. 능력은 보여주는 마필이죠. 가장 좋은 게 뭡니까? 앞선에 붙어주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선행마가 버티는 것도 가장 좋지만 그래도 2선, 3선 전개에서 올라오는 마필들이 가장 이변이 안 일어납니다. 거의 들어온다는 말이죠. 그리고 6번의 버키풀골드, 임기영 기수 안장의 마필입니다. 자, 무엇보다도 얘가 승군전 맞는 마필이긴 합니다만 뭐 기원이가 열심히 직조를 하고 나왔고 주폭과 탄력감이 마음에 드는 마필입니다. 6번의 버키풀골드 꼭 안고 주시라는 말씀드리겠고, 자, 안쪽에서 편안하게 앞에 가면 재밌는 마필이 포에버 위너예요. 포에버 위너, 포에버 위너 요 마필까지 1번, 3번, 6번, 9번, 1369. 자, 레이징 엔젤도 나쁘진 않은데 외곽에서 태종형이 좀 앞에 붙어줄 수 있느냐, 그런 부분 같아요. 1369, 1369 네 마리 말씀드렸습니다. 자, 6경주입니다. 경고리 1700m 혼합 4등급 핸디캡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경주입니다. 특급 조교 승부경주. 약간 까리까리하게 팔려줄 수 있는 경주 나올 수가 있겠죠. 9번의 코린, 에버더 챔프, 에비보컬스, 맹주, 이번에 조교 좋았던 카일라이스 댄서, 관아감성, 이런 마필들이 좀 움직일 것 같은데, 자, 무엇보다도 이번 경주는 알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중배당까지도 시원하게 한번 승부를 볼게요. 중배당까지도 한번 시원하게 승부를 보는 경주다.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 경주는 보이지 않는 마필 잡아내는 것은 두 번째고요. 자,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는 승부 경주다. 그리하여 중배당까지 시원하게 한번 승부를 봐줄 수 있는 오늘의 6경주이기 때문에 이때 이긴 작으로 다시 한번 엎어 칠 수 있는 경주겠죠. 만약에 지고 있더라면 맹징이나 이길 수 있는 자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경주죠. 6경주, 모든 것을 다 뒤엎을 수 있는 승부 경주가 충분히 이번 경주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적중만 되면 이기는 경주예요. 한방 맞골. 최근에 마필 상태가 짱짱한 고놈을 놓고 들어가는 승부 6경주, 특급 쪽의 승부 경주도 많은 성원을 바라겠습니다. 7경주입니다. 경거리 1300m 4등급 핸디캡 12마필의 접전 구도. 자, 아까 제가 12조 마방 마필을 말씀드리다가 이 스트롱 벌처도 얘기가 나왔죠. 12조 서범석 마방은 브리가디어 제너럴, 그 다음에 스트롱 벌처 이 두 마리는 좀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에는 스트롱 벌처는 세영이가 기승을 하고 있는 마필로 이번 경주 볼 수 있습니다. 스스로 뚫리는 투지도 너무나 좋고 아까 병합 쪽에 했던 브리가디어 제너럴도 인기마지만은요, 걔보다 좀 더 앞서는 탄력입니다. 그렇다면 뭐 10번을 놓고 때리는 게 맞겠죠. 여기에 최근 많이 변화가 온 직전 경주 좀 아쉬웠던 부분을 만회할 수 있는 4번의 이스크라, 그 다음에 인디레이디, 여기에 좀 앞선에 붙어줄 수 있는 약간의 좀 배당 마필은 이 스마티 아닐 것 같아요. 인기마로 약간의 대두될 것도 같고 덜 팔릴 것도 같은데요. 일반의 스마티 아델은 꼭 소액으로라도 안고 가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10 스트롱 벌처, 여기 이스크라, 6번 인디레이드, 스마티 아델까지 말씀드렸습니다. 8경주입니다. 경거리 1200m 혼합 3등급 핸디캡 8마필의 단촐한 접전 구도. 자, 은근히 어렵다 보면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는 편성 같아요. 그나마 자, 이번 8경주가 좀 더 편해 보이죠. 왜? 6번의 문학인어가 선행 가면 그대로 꽂힐 수 있는 마필. 후차권만 찾으면 돼요. 직전 경주 999 배당을 제가 너무나 놓쳤더니 탐매직 마스터입니다. 탐매직 마스터. 제가 말씀 안 드렸던 마필도 아닌데 딱 이번엔 터지면 얘다. 근데 얘가 그냥 대가리를 치면서 돌았는데 후차권이 이상하게 돌아버렸어요. 그러면서 적중이 안 나왔던 경주가 이번 경주겠죠. 탐마직 마스터. 자, 이번에 수요일, 목요일 마무리 병업조까지 좋았습니다. 그리고 미르스톰이죠. 인기마 미르스톰 요 세 마리만 안고 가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구경주입니다. 경고를 1200m 혼합 3등급 핸디캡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입니다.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기, 무엇보다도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8마필이지만 안 가는 게 없어요. 뭐 친친짠 휴양만도 좋아졌고요. 크레이지 팩터, 웰리스케어, 대군재패, 인천치프, 매치캡틴, 프로암성, 그리고 최근에 안쪽에 조교조한 3위 9등까지 누가 들어도 할 말이 없는 경주입니다. 8마리가 다 한번 해볼만 하다라고 출전은 한 마필들이에요. 자, 오늘의 구경주는 무엇보다도 중심에 대한 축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인기 4위권, 3위권에 팔리더라도 얘에 대한 믿음이 있다라면은 여러 방 때려도 되잖아요. 그러면 환수까지 나오는 구경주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는요 메인 승부 경주인 만큼 제가 임팩트 있게 적중 꼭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밥을 숟가락 입 앞까지 제가 떠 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의 구경주는요 임팩트 있게 꼭 묵직한 한방 맞고는 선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배당까지는 아닙니다만 묵직하게 한방 때리자. 자, 이번 경주 8마필의 단촐한 편당이지만 먹고 가자. 구경주 꼭 적중 이끌어내겠습니다. 자, 연타로 준비했습니다. 10경주입니다. 경거리 1400m 2등급 핸디캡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마지막 승부입니다. 끝장 승부, 말이 필요 없는 끝장 승부 경주. 삼성동행, 문항쓰나미, 삼삼빅토리. 자, 그리고 여러 마필들이 좀 팔려주는 경주를 할 수가 있겠는데, 자, 무엇보다도 좀 까리까리하게 배당판을 흘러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10경주는요 제가 한번 연타로 9경주, 10경주 붙여서 한번 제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배당 승부까지는 아니다. 하지만 묵직한 한방 막권으로 때려드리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최근 근성, 자, 그리고 지구력까지 보강을 하고 나왔고, 최근 발주 능력까지 좋아졌습니다. 딱 1400 거리에 상당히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는 준비 잘된 마필을 놓고 때린다. 많이 이겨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승부 경주는 많이 이겨드릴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10경주 진실장과 한 배를 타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정보도 밑바탕에 깔려있는 자, 오늘의 마지막 승부 경주 10경주 꼭 적중해드릴 테니까 많은 참고를 바라겠습니다.
자, 11경주입니다. 경거리 1800m 1등급 핸디캡 12마필의 접전 구도. 목요일이 좀 가장 힘들어요. <laughs> 가장 힘들어요. 엄사 무슨 너 이렇게 죽는 소리만 하냐 그러실 수도 물론 있어요. 하지만 목요일에 지금 11시가 다 돼가는데 오늘 2시 한 40분 넘어서 출마표가 떴어요. 좀 빨리 떴어요. 다른 때는 한 3시 넘어서 뜨는데 2시 40분에 출마표가 뜨면 한 6시 반 정도 돼야 토요일 게 다 끝나요. 글 쓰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출판사에 보내는 경마책에 책자에서 보내는 다 그때 끝납니다. 민원 미리 다 준비를 해놓고 있어야 돼요. 조교 봤던 조교 책들 다 봐서 이제 데이터 뽑아서 이게 이렇게 체크를 해나가면서 끝내야 그때 끝나요. 그때 일요일 것까지 끝나야 한 9시 좀 못 돼서 끝나고 식사하고 방송 준비하고 방송 그냥 금방금방 넘어가더라도요. 그렇게 금방금방 준비 없이 넘어갈 수는 또 없어요. 해야 되고 준비해야 되고 그런 좀 피곤한 점은 있다라는 거. 얘가 그래도 설렁설렁 하고 나오는 거 아니냐 그러실 수는 있을 수 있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조교 보는 사람들은요, 조교를 안 봐버리면 약간 좀 답답한 감이 있어요. 좋지 않은 말을, 훈련 때 별로였던 말을 좋다고 저는 거짓말은 못합니다. 모든 조교 보는 분들이 마찬가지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남들보다 다른 전문가들보다 좀 더 힘들어요. 복귀 보는 사람은 내가 가장 자기가 가장 힘든 거예요. 군대도 갔다 온 사람들 대부분잖아요. 자기 군대 생활이 제일 힘든 겁니다. 그건 저도 이해를 하는데 조교 보는 사람들 정말 고생이 많아요. 잠깐 삼천포로 갔다 왔는데, 11경주는요 티즈 플랜 인기 마지만 봐야 될 마필 같고, 그 무엇보다도 멀로 기수가 잘 알고 있는 마필 같죠. 구통사. 저는 이번에 토스코바 노켓이 정말 좋아진 것 같아요. 토스코바 노켓, 저는 개인적으로 얘를 놓고 때리고 싶다. 막 구통사, 티즈플랜 여기에 하나만 더 가져가 준다면 저는 삼성 불패를 안고 가 주시라는 말씀 저는 드립니다. 토스코바 노켓, 자, 8조 최용구 마방이지만 이번에 땡큐 찰리하고도 여유가 많았고 최근에 걸음발이 확실하게 느껴진다. 아너스컵 그 다음에 좀 쟁쟁한 경주에서 약간의 좀 2%의 아쉬움은 보였습니다만 그래도 사이즈 능력은 좋은 마필로 저는 평가를 합니다. 10번에 토스코바노켓을 축으로 넣고 정리를 하자. 11경주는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1호 경마 총 11경주를 살펴봤습니다. 만만해 보이는 경주도 물론 있고요. 어려워 보이는 경주도 있는 것 같습니다. 1호 경마 마무리 잘해서 추석 전 다음 주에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나은 내일을 기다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부귀영화의 진실장입니다. 감사합니다.